제갈공명이 가장 중시하는 인생 철학 명언 핵심 5가지. 1. 신의와 충성을 다하라. 제갈공명은 자신의 충성과 신의를 매우 중시했습니다. 그는 유비를 위해 열악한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자신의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신의와 충성은 그가 정치와 군사 전략에서 흔들림 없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이는 오늘날에도 인간관계의 기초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충실함 없이는 진정한 신뢰도 없다는 점에서 중요한 교훈이 됩니다. 2. 지혜는 사려 깊은 준비에서 나온다. 제갈공명은 항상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군사 전략은 정확한 정보와 상황 분석에 바탕하고 있었으며 이런 철저한 준비가 그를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이는 현대의 모든 분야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서는 치밀한 계획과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3. 상대방을 알고 나를 알라. 제갈공명은 적을 알면 이길 수 있다는 원칙을 바탕으로 자신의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는 적의 상황을 철저히 분석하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성공적인 전투의 핵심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는 인간관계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교훈으로 다른 사람의 심리와 상황을 이해하고 자신의 입장을 파악하는 것이 원활한 소통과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4. 백성을 사랑하고 그들의 마음을 얻어라. 제갈공명은 백성을 아끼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지도자가 백성을 사랑하고 그들의 신뢰를 얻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승리를 넘어서 지속 가능한 정치적 안정과 혼란 없는 사회를 만드는 데 필수적이라는 그의 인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5. 겸손과 자기 수양을 잊지 마라. 제갈공명은 자신의 위대한 업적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자기 수양과 겸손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항상 배움의 자세로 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이처럼 겸손한 마음가짐과 지속적인 자기 수양은 개인의 발전뿐 아니라 공동체의 발전에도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